내년 선거 때 한동훈과 전한길 중 누구를 공천하겠느냐. 어쨌든 결선에 조경태 후보, 안철수 후보가 낙마를 했습니다. 김문수 후보와 장동혁 후보가 결선 토론을 어, 진행을 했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결선 토론 어, 내용이었는데요. 공방이 많이 오갔던 그런 어, 내용들이 있었죠. <clears throat> 공방이 오갔던 게 어, 이제 장동혁 후보는 현역 어, 이다라는 부분을 강조를 했고, 김문수 후보는 내가 현역은 아니지만 그만큼의 경력이 있다, 이런 이야기에 좀 공방을 어, 계속 어, 벌였습니다. 자, 근데 많은 분들이 좀 주목을 하셨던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아, 중요한 표심을 가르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채널 A의 아, 그 결선 토론회 중에 한 장면입니다. 음, 자료 화면이 준비가 돼 있는데 요겁니다. 자, 일단은 어, 장동혁 후보 같은 경우에 이 내용은 어제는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장동혁 후보는 지명직 최고, 지난해 토론회에서 지명직 최고위원, 어, 선출직 최고위원이 있고 당대표가 지명할 수 있는 최고위원이 있습니다. 근데 그 지명직 최고위원의 탄핵에 찬성한 찬탄파 택하겠다라는 질문에 X라고 했습니다. 탄핵에 찬성한 사람은 최고위원을 지명하지 않을 것이다. 탄핵에 반대한 사람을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지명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자, 김문수 후보는 굉장히 좀 다릅니다. 김문수 후보가 바로 이 주말에 있었던 요 토론회에서 최종 토론이죠. 내년 선거 때 한동훈과 전한길 중 누구를 공천하겠느냐라는 질문이 있었죠, 여러분. 보셨습니다. 그런데 김문수 후보가 여러분 아시듯이 한동훈을 공천을 하겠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음, 또 장동혁 후보는 지난 티비조선 토론 때 다음 화면 볼까요? 재보궐선거에 후보를 공천한다면 한동훈과 전한길에서 전한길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한동훈과 전한길 중에서 공천을 준다면 나는 한동훈이다 라고 했고, 장동혁 후보는 한동훈과 전한길 중 전한길이다 라고 선택을 했습니다. 아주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자, 요 대답으로 인해서 표심이 당원과 특히 당원 표심이 좀 많이 극명하게 갈릴 것 같습니다. 당원 표심이 많이 갈릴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여기에 <laughs> 더해서 주말에 자, 한동훈 전 대표가 페이스북 메시지를 썼죠. 음, 근데 저는 왜 이렇게 이걸 읽기가 싫죠, 여러분? <laughs> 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민주주의는 최악을 피하기 위한 최선의 제도입니다. 내일 당도, 당대표 결선 투표에 적극 투표해서 국민의힘이 최악을 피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했는데요. 국민의힘의 최악은요, 한동훈 전 대표가 대표가 되면서 국민의힘의 최악이 시작되지 않았나, 음, 이런 아주 참담한 저는 생각이 사실 듭니다. 여기에 대해서 당선이 된 김민수 최고가요. 김민수 최고위원이 이 한동훈, <clears throat> 어, 요 내용은 아닙니다. 다시 화면 돌리겠습니다. 어, 김민수 최고위원이 음, 한동훈 전 대표의 이 메시지를 공유를 하면서 이렇게 메시지를 본인의 페이스북에 어제 남겼습니다. 이렇게 남겼습니다. 이미 우리는, 우리는 최악은 판에 끼지조차 못하게 만들었고 차악까지 피했습니다. 오직 최선과 차선만 남았습니다. 이미 기가, 기막히게 멋진 전당대회, 승리의 대회입니다. 그리고 당계조사는 꺼지지 않은 불꽃입니다. 당원 게시판은 당원의 소리, 즉 당심을 지도부가 듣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지 지도부가 당원의 소리를 왜곡하고 여론 조성을 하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분이 당대표가 되시든 이 부분만큼은 밀어붙이겠습니다. 두 후보 모두 최악, 차악이 아닌 최선과 차선입니다. 당원 여러분, 자긍심을 가지고 투표에 임해 주십시오. 더 당당해져야 합니다. 당원 여러분, 어깨 펴십시오. 이미 여러분은 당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라고 어, 김민수 최고위원이 이렇게 올렸습니다. 네. <laughs> 한동훈 전 대표가 최악을 피하기 위해 최선을 선택하라라고 한 말에 반격을 했습니다. 최선과 차선만 남았습니다. 단계조사를 또 꺼내 들었습니다. 아, 여러분들 잊고 계셨던 당원 게시판 사건 기억하시죠? 그 단계조사는 꺼지지 않은 불꽃이다. 당원 게시판은 당원의 소리, 당심을 지도부가 듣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지 지도부가 당원의 소리를 왜곡하고 여론 조성하라고 있는 것이 아니다. 아, 어떤 분이 당대표가 되든 아, 이 부분만큼 최고위원이 된 김민수가 밀어붙이겠다라고 했고요. 음, 두 후보 모두, 김문수 후보든 장동혁 후보든 아, 최악 차악이 아니다. 최선과 차선이다. 이렇게 당당하고 아주 힘찬 그런 글을 김민수 최고위원이, 이젠 최고위원이네요, 올렸습니다.
자, 내일이면 국민의힘 새 지도부의 완전체라고 할 수 있겠죠. 완전체가 완성이 됩니다. 당대표가 결정이 되죠. 김문수 후보냐, 아, 장동혁 후보냐, 장동혁 후보나, 후보냐, 김문수 후보냐, 최고위원과 아, 그리고 청년 최고위원은 이미 발표가 났습니다. 그리고 당대표, 또 지명직 최고위원, 또 지명직 지도부들이 발표가 되면 국민의힘 지도부가 완성이 될 텐데요. 어, 삼 대 특검, 그리고 필리버스터, 방송 삼 법, 대여 투쟁, 또 내년 지선이 있죠. 등등 국민의힘 앞에 산적한 문제들을 국민의힘 지도부가, 새 지도부가, 어, 국민의 에, 좀 지지를 받는, 국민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야권으로서의 역할을 잘 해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